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가 있고요. k 값이 0 이상의 상수래요. 그리고 gx가 x가 k보다 작은 쪽에서는 직선으로, k보다 큰 쪽에서는 3차 함수 fx로 정의되어 있고, 가하고 나 조건이 있는데요. 이 가조건은 fx 실수 전체에서 증가하면서 그리고 동시에 미분도 가능하대요. 그리고 나 조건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정적분 값이 둘 다 0보다 크나왔대. 그때 gk 플러스 1의 최소값을 한번 그려보래. 일단은 gx를 살짝 그리고 시작할까? 자, 요렇게 y축이 있고요. 자, 이렇게 x축이 있는데요. 요놈이 k보다 작거나 같은 쪽에서 x절편이 2분의 k죠. 그럼 여기가 2분의 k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증가하는 그래프가 되겠지. 여기를 뭐 k라고 한다 그러면 여기는 k, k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이 gx가 수 전체에서 증가하면서 미분 가능한 거니까 요 k보다 큰 쪽에서 fx는요, 이게 접하면서 가야 되겠지. 뭐 접하면서 이렇게 증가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접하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증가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게 기울기 0 됐다가 이렇게 증가할 수도 있을 거고. 근데 얘가 접하는데 증가 감소 증가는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얘는 감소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조건을 만족할 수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K의 오른쪽에서 극값을 갖는 경우는 안 됩니다. 왜? 감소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얘는 나가리야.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게 GK 플러스의 최소값인데, 그럼 어디서 가질까? 당연히 K의 오른쪽에 이렇게 K 플러스 1이 있을 텐데 높이가 제일 낮은 놈은 바로 요 놈이란 말이야. 이거 기울기 0 있는 거 있을 때, 그치? 고로 이 fx가 기울기 0 되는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이 도함수는요, x축과 접할 수밖에 없어요. 고로 판별식 d가 제로일 때 바로 gk 플러스 1은 최소값을 갖겠지. 그건 자명합니다. 자, 그러면 나조건 갈게요. 일단은 요 절대값 안에 있는 놈 한번 그려서 요 곱한 놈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 자, 봐봐. 요렇게 y축, 이렇게 x축이 있다고 한다면 얘가 지금 0하고 1에서 만난단 말이야. 그럼 얘가 요렇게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0, 1이야. 그러면 이게 음수인 쪽 0하고 1 사이에서는 이게 마이너스 달고 나온단 말이야. 그럼 똑같은 게 있네? 그럼 더하면 얼마야? 빵이 되겠지. 그럼 여기는 당연히 이렇게 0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양수인 쪽에서는요, 얘가 두 개 생길 거 아니야. 그치? 고로 얘가 두 배 빨리 움직이겠지. 이렇게. 요런 식으로. 그치? 자, 요 두 놈을 곱한 게 피적분 함수인데요. 한번 곱한 놈의 그래프 한번 그려보자. 자, 그리면요. 봐봐.
중요한 게 0하고 지금 1인데 이쪽에서는 0이니까 곱해봤자 0 되겠지. 그럼 여기는 0 될 거고요. 그 다음에 0보다 작은 쪽에서는 마 뿌리니까 이쪽은 마이너스 된단 말이야. 그러면 얘가 0부터 x까지인데 만약에 x가 음수라고 생각해봐. 그러면 이렇게 적분하는 거 아니야. 그럼 얘가 마이너스 되는 거니까 이쪽이 양수가 된단 말이야. 그지? 그러면 x가 양수일 때는 이렇게 적분하는 거니까 이쪽에서 음수가 나오면 안 된다고. 그럼 얘가 음수 될 거 아니야. 고로 이쪽은 요렇게 그려야 되겠지. 누가? 곱한 놈의 그래프가. 그러면 2분의 k랑 1을 대소관계를 비교했을 때 1이 어디에 써야 될까? 아니, 당연히 1은 이쪽에 써야 돼. 그래야지 1보다 큰 쪽도 플러스, 여기도 플러스니까 곱하면 플러스 나오겠지. 만약에 1이 이쪽에 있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이쪽은 마이너스, 이쪽은 플러스니까 이게 음수인 쪽에 나타난단 말이야. 고로 1은 이쪽에 있는 게 자명히 맞습니다. 따라서 2분의 k랑 1을 비교했을 때 이게 크거나 같겠지? 따라서 k는 2보다 작거나 같았다 가 나오겠지. 첫 번째 케이스는. 그치? 넘어갈게요. 두 번째 그림도 한번 그려보자. 두 번째 그림도 그리면요. 자, 이렇게 y축 있고, 자, 이렇게 x축 있는데, 이번엔 절대값 안에 있는 놈이 마이너스 2하고 1에서 만나죠? 그럼 여기 마이너스 2가 있고, 그 다음에 1이 이렇게 있어. 그리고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가 있는데요. 이게 만약에 양수로 나온다면 마이너스랑 부딪히니까 0 될 거 아니야. 그럼 양수인 쪽이 여기랑 여기죠. 그치? 그럼 얘가 마이보다 작은 쪽도 0이고 1보다 큰 쪽도 0으로 되겠지. 근데 이게 음수인 쪽에서는 얘가 마이너스 달고 나오는데 또 마이너스겠단 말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2배죠. 그럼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치고 올라가겠지. 이쪽은 플러스, 플러스가 되겠지. 자, 그러면 곱한 놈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X축, 이렇게 Y축이 있다면 중요한 포인트가 지금 마이너스 2하고 얼마야? 1이 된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마이보다 작은 쪽하고 1보다 큰 쪽은 당연히 0이겠지. 그쵸? 그 다음에 마이부터 0까지는 얘가 마 뿌리니까 이쪽도 마이너스가 되겠지. 그러면 3은 어디 있어 지금? 3은 이쯤에 있겠지. 그러면 3보다 큰 쪽은 0이니까 정적분값이 0이 될 거란 말이야. 만족한단 말이야, 이 그래프는. 그러면 이게 3보다 작은 쪽에서는요, 이쪽이 무조건 음수로 나와야 돼. 만약에 이렇게 치고 올라가서 양수 나오면 이건 정적분값이 음수로 된단 말이야. 따라서 얘도 이렇게 그릴 수밖에는 없어요. 그만 이번엔 1이 어디 있을까? 아, 당연히 1은 여기 있어야 돼. 그래야지 영화고사에서 이거 음수죠. 얘는 양수죠. 곱하면 뭐야? 음수를 만족한다고. 그치? 만약에 1이 여기 있으면요, 1번 작은 쪽에서 양수, 얘도 양수니까 이쪽이 양수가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건 말도 안 돼요. 따라서 이번에는 1하고 2분의 k를 비교했을 때 요게 크거나 같겠지. 따라서 k 값이 2보다 크거나 같고요. 동시에 만족하는 k 값은 2가 되겠지. 이제 우리 소중한 정보 찾았어요. 자, 그러면 우리 fx의 식을 세우고 요놈의 최소값 한번 구하러 돌진하자. 자, 그러면 k 값이 얼마였어, 얘가? 2죠? 그러면 여기가 2가 되고 여기는 얼마 되겠어? 3이야. 그러면 요게 3 되는 거죠? 그러면 G3의 최소값 찾는 거죠? 그러면 G3이라는 것은 결국 F3이 되고 요놈의 최소값을 찾는 거야. 그러면 fx의 식 한번 써볼까? 자, 그러면 fx는 얘가 2x 빼기랑 2에 접하고 있는 거니까 얘가 접하니까 x 빼기 2의 제곱, 그 다음에 x 빼기 m 정도로 쓸게요. 요거 쓰면 얘가 2x 빼기가 되겠지. 그치? 이 정도 충분히 따라오지, 그치? 자, 그러면 이게 최소값을 가질 때가 지금 기울기 0 될 때가 있는 거니까 이 도함수의 판별식이 0 될 때란 말이야. 얘가 도함수가 x축하고 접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걸 미분 안 칠 수가 없어요. 미분 쳐볼게요. 그러면 f'x는 얘가 2배의 x 빼기 2, x 빼기 m 되고 이게 x 빼기 2의 제곱 되고 플러스 2 되겠지. 자, 살짝 복잡해. 전개 한번 해볼게. 요놈 먼저 전개하면 얘가 x제곱 마이너스 2 플러스 m에 x 플러스 2m 되는 거죠. 자, 곱하자. 그러면 f'x는 얘가 2x제곱 x제곱이니까 3x제곱이야. 계산 좀 복잡해. 그 다음에 두 배 하면 마이너스 4 빼기 2m이지? 마이너스 4 있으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8 플러스 2m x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4m이 있고 4 더하기니까 6 되겠지. 그럼 얘가 4m 더하기 6 되고 얘 판별식 제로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일단 F3의 최소니까 F3도 한번 구해볼까? 3 집어넣어봐. 그럼 얘가 3 빼기 m이 되고요. 여기 3 집어넣으면 4 되겠지. 그럼 얘가 7로 바뀐단 말이야. 그러면 얘가 최소 되려면 요 값은 뭐가 돼야 돼? 당연히 최대가 돼야 되겠지, 그치? 그러면 접할 때 n값 중에서 최대값 찾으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판별식 D 갑니다. 짝수입니다. 반의 제곱이니까 m 플러스 4의 제곱되고 그 다음 마이너스 12m 마이너스 18은 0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얘가 m제곱 얼마야? 얘가 마이너스, 아, 플러스, 아, 미안하다. 마이너스 4m 되겠지? 그 다음에 16 빼기 18이니까 마이너스는 0 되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근의 집어넣으면 n값은 큰 놈 찾아야 돼. 그럼 얘가 2 플러스 루트 6 얘가 되는 거고 이놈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답이 나오겠지. 따라서 답은 최소값이 5 빼기 루트 6 얘가 답이 되겠다. 그지?